웃기지 오늘. 아, 아 이쪽.
미안해, 이거 다 가져올래?
야, 미안한데 이것 좀 줘볼래? 어.
스토리 올릴 걸.
별로 안 해. 나도 카메라 찍을래.
저 화장실 다녀오겠습니다.
맛있겠다. 어, 화상부위 한다 그거.
저 먹, 먹는 거 같은? 그러니까 여기
뭐해?
전 너무 크게 자르나?
퍽퍽.
떡볶이 소주 한 두 병 먹겠노? 세 병, 세 병 먹. 하나, 둘, 셋.
진짜.
쌤 늦어, 쌤 혼자 진짜, 쌤 혼자, 쌤 혼자 겉돌아요.
다, 다, 다시.
하나, 둘, 셋.
짠.
술이 좀 세진 것 같다, 처음보다는. 어떠십니까?
뜨거워요.
아, 뜨거워요?
진짜 뜨거워. 연기 나오잖아요. 어, 뜨거워.
뭐? 나 아니 나 나 근데 나 못해 나 못해 나 못해.
아,
와우! 와우! 히히 내려봐. 아. 제가 한번 해볼게요. 나오세요.
영호도 높았어요.
그 다음에 너는 뭐야? 너만 정하, 너만 정하.
어, 잠깐만. 저 자모가 있고.
근데 오케이 정했어. 아. 바보. 뭐래요?
에휴.
이겠지. 영호 집 진주예요. 수육이랑 어 추가시켜줘. 어떻게 이거 다시 바꿔.
어, 어.
떠나와.
응, 잘 가.
잘 가.
어, 꺼져.